도와주신 것을 나는 확실히 아네. 앵콜?
앵콜!
아니, 아니. 다음 주 오후에 하세요.
왜 나를 몰라주는가? 지신의 온 것 주의 크신 은혜라
다음 주에 다음 주에는
없는 주의 사랑 어찌 이루 말하랴. 나답게나 주의 손이 항상 살펴주시고 모든 일 주 안에서 형통하게 하시네.
듀엣을 해야 되겠네.
없는 것.
듀엣을 해야 되겠어.
아, 이제 안 돼, 하지 마. 너 따라간단 말이야. 주의 사랑 어찌 이루 말하랴. 사랑 없는 거리에나 험한 산길 헤맬 때 주의 손을 굳게 잡고 찬송하며 가리라.
너무 오버한데요? 너무 오버한데?
자기야, 아이고 얘기하면서 해야지.
둘이 해봐, 둘이, 둘이.
어, 화음 넣어서.
베이스 테너.
아, 하나님의 은혜로 빨리 빨리 가보세요.
그래, 둘이서, 둘이서.
응.
둘이서 해보세요.
특송해야지 되겠네.
손잡고 해봐, 손잡고.
악보가 있어야지, 악보가.
가사가 있어야지.
여기도, 여기 있어요.
어우, 좋겠는데 환상의 하모니야.
손잡고 한번 해보세요.
일정 비싸서 거기 갔어. 네.
아빠 이거 후려, 후려놓으니 두 장일걸?
다음 주에 저기 듀엣 시켜야 돼.
어, 그걸 그렇게 하자.
아, 내가 알토 한- 알토 넣어줘?
두 장이래요.
도장이래?
<laughs> 알토가 두 장?
소프라노 넣어줘요?
어,
우리 우리 다 해?
아, 부부끼리 해볼까?
어, 어, 와봐.
섞여 있어요. 이렇게 해봐.
그럼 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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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도 해.
어.
내가 알토 넣어줄게.
이게 그러니까 이거랑 이거 하는 거잖아.
어, 맞아.
아, 하나님의 은혜로만 해주면 되지 뭐.
그러니까 요거하고 요거 해야 돼.
그러니까, 응.
뒤에 거. 중간에 두 개는 아니야.
응, 응,
아니, 다음 주에 특송하면 되겠어, 오후 예배 때.
응. 아, 우리 이거 저기 할 거네.
아, 하나님의 은혜로
응.
이거 하고 이거 하는 거야.
던져주세요. 음.
근데 여기서 도돌이 있으니까 한 번 더 하는 거야.
여기서 끝난다고?
정말 너무 이거 한다고?
자, 우리가 한번 해볼게. 성가대가 좋은지 우리 교사가 좋은지.
우리 신랑 어디 갔어?
도발하는 거야.
우리 신랑 어디 갔지?
<laughs> 자, 해.
야, 진짜 이거 어떻게 판단해야 돼? 어떻게?
아, 오버하지 마.
영역이 뭔데, 영역이? 테너!
테너.
테너!
소프라노.
어? 소프라노 알토 베이스? 오케이, 오케이.
아하.
하나님의 은혜로 있을 데 없는 자 왜 구속하여 주는지 난 알 수 없도다.
찍어, 찍어, 찍어.
왜 내 이거 한 번 더 해야 돼.
아이, 진짜.
뭐 해야 돼? 아, 왜 내게?
컷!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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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컷!
도돌이.
아, 한 번 더 하고 이거 하고 이건 안 하고.
알았어, 알았어. 죄송해요, 죄송해요.
교사들 화합 안 된다.
알겠지?
교사들 화합 안
죄송해요.
야, 너 너무
돼.
아, 맞네?
크게 내 귀에다 하지 마. 내가 음이 안 올라가잖아. 저쪽 보고 해.
아, 알 수 없도다 하고 다시 이절. 아니, 이렇게 서야 되는 거 아니야?
어, 왜 내게 한 번 더 하고.
여기가
됐어, 됐어.
이 집으로 가는 거야? 좀 여리게.
하나님의 은혜로 있을 데 없는 자 왜 구속하여 주는지 난 알 수 없도다. 왜 내게 성령 주셔서 내 마음 감동해 주 예수 믿게 하는지 난 알 수 없도다. 내가 믿고 또 의지하는 내 모든 형편 아시는 주님 늘 보호해 주실 것을 나는 확실하네.
너무 잘하는데?
강도가 떨리는데.
괜찮았어요? 성가대 도전한다!
스스로 아실 것 같은데, 스스로? 스스로.
<laughs>